네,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지 않아?
뭐야, 아니 누님.
야, 너 갱 들어오고 싶으면 우리 갱 두목님한테 가서 빨리 뭐라 해.
근데 두목님 어디 계신지 제가 몰라가지고.
너 그 유명한 거기 몰라? 다리 밑에?
아, 거기 가면 됩니까? 두목님께 얘기하면 되나요?
그치. 그 두목님 한 명 신중히 고른다고 하셔서 오늘 당장은 안 돼.
고르고 있어서 한 방에 안 될 거예요. 한 방에 안 될 거예요.
한 방엔 안 돼.
가서 눈도 찍고 와. 눈도 찍고 와.
그리고 돈도 많아야 돼.
아, 돈 지금 한 1,500 정도 제.
<gasps> 야, 간신아, 너 한 시간 만에 얼마 벌었다고 어필해. 우리 두목이 돈 좋아해.
아, 예, 알겠습니다.
돈 좋아해, 돈 좋아해.
갔다 오겠습니다.
아, 비둘기다.
와, 사람이다.
<laughs>
근데 여기 어디예요?
시작 누르고 오셨어요? 작업 시작?
누구세요?
앞에 있는 사람, 앞에 있는 사람. 아, 이거 비둘기라서 앞이 안 보이는구나.
<laughs> 옆으로 서주셔야 보입니다. 누구세요?
<laughs> 시작하셨으면 여기 올라가셔서 지붕 먹으세요.
네?
그 혹시 비둘기 언어로 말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여기 어디예요?
<laughs> 여기 건설하는 곳인데 아예 하나도 모르시나? 건설 시작 받으셨어요?
네, 아예 모릅니다. 아니요?
안 받았어요?
네, 어떻게 왔어요?
여기 이거 돈 받고 이거 택시 받은 다음에 건설 작업 시작 받는 거 데려다 달라 하세요. 탭 눌러서 받아, 탭 눌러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전 조직원 들으십시오. 지금 김행돌이와 자몽거이에 좀 친분이 있는 안신배라고, 신배가 또 굉장히 이 조직에 몸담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다들 찬성하십니까?
<laughs> 귀여워. 돈 엄청 잘 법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갱스턱의 멤버 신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이 굉장히 좋네요. 신배를 내가 아까 만났었는데 3시간 만에 또 1,500만 원을 또 벌어왔다. 나쁘지 않은 친구인 것 같아.
아, 말해준 대로 그대로 했네. 신배 깍듯해서 좋아요. 두목님한테 말하고 차 먼저 사도 되나? 이거 그럼 돈 다 모으고 두목님한테 가서 먼저 허락받자. 두목님 차가 없어서 불편한데 사고 와도 되겠습니까? 하자. 깐지나는 거 사올게요 라고. 난 솔직히 말해서 5천만 원짜리 8명씩 타는 거 사고 싶은데 돈 더 모아서. 일단은 모으자. 돈이 좋아. <laughs>
보스 방금 정보 들어왔는데 날붙이를 250에 판다고, 청룡이랑 갱스턱 말고 다른 데서 판다고 합니다.
알보칠이요? 아, 알보칠이 아니라 날부지.
아니, 누님.
아, 간신아, 너 그 됐다며.
아, 아직 안 됐습니다, 누님.
어? 그래?
얼굴 도장 확실하게 찍고 왔습니다, 누님.
아니, 두목님이 엄청 좋아하시던데 너?
아, 그래서 이게 좀 다행입니다.
응, 무전하실 때 입꼬리 귀 찢어지도록 웃으셨어.
아, 그래서 제가 나중에 뭐 안 되더라도 누님과 갱스턱 형님들 제가 다 모시려고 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간신히 맘에 들어. 간신히 귀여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귀여워. 그게 제일 귀여워, 간신아. 너 바닥 기어다녀.
저 돈이 모여가지고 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야, 봐봐, 저거 봐봐. 저 뛰어가는 것 봐.
신배야!
다리 비었습니까?
신배 당연히 비어있지 마.
<laughs>
아니 임마, 내가 이렇게 받았는데 이 자리를 안 비워둘 수가 있겠나?
제 솔직한 마음 얘기해도 되겠습니까?
아, 한번 얘기해봐.
전 하나여도 좋습니다. 형님 누님들 보필하게 해주십시오.
아, 우리 신배 너 임마 합격이다 임마.
아니 성민 신배 짱이야.
아니 로션아 괜찮지?
신배가 짱이야.
신배가 또 그새 벌어서 500을 또 찔러줬네 이게.
예.
김행돌이 얼마 벌었나?
저 지금 여기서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400 벌었습니다.
와.
또 신배가 확실히 야무지다. 신배야.
그냥 형님 돈만 되면은 모두 오케이입니다 형님. 잼로션 누님께서 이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맞아.
제가 또 많이 보고 배웠지 말입니다.
신배가 손이 빨라. 성민이가 봤는데 얘가 싸움도 잘하더라고.
그냥 러닝크루 보이면 바로.
<laughs> 아, 신배 짱이야. 신배 갱 들어왔으면 좋겠어.
아니.
왜? <laughs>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아니 나 그냥 손 대는 건 먹고 있어. 뛰어가지고. 숙회 삐졌어. 숙회 미안.
아니 잼로션이.
네.
너가 숙회부랑 친하게 대하겠어.
어, 숙회 우리 저기야?
아 뭐야, 숙회부 어디 있어?
아니 숙회 지금 나한테 삐져가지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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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회부 씨.
아, 예, 아니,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긴 이 새끼야. 우리 그 두목님이 너의 배신감에 얼마나 슬퍼했는지 몰라.
어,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구역에 왔어.
그래, 숙회 자꾸 숙회가 자꾸 뺏어먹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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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야.
여기 제가 원래 먹고 있었어요.
아니 왜
지금 네가 먹고 있었는데? 얘들아 쫓아내 이 새끼 이거. 우리 구역에 지금 이 새끼가.
저기요, 무기 살게요.
어?
자, 무기 일로 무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무기 일로 오세요.
네, 일로 오세요.
너무 그렇죠.
판다는 분은 저분인데?
아니에요. 우리도 팔아요.
저희도 팔아요. 저 아니에요.
아, 예, 저기 안 팔고 이제 우리가 팔아요. 일로 오세요.
아니 뭐 도끼 얼마예요?
도끼는 이제 300만 원.
에?
애가 아니라 저쪽도 300만 원이에요. 우리 은도끼 금도끼야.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 제가 정직하게 드린다고.
<laughs> 숙회. 숙회. 잠시만, 숙회, 잠시만. 저희 사세요. 저기 이상한 짓 하는데 도망가시잖아 지금 여성분. 저런 분한테 살 거예요. 저런 분한테.
진짜 저 수치스러워요.
뭐 했길래 이렇게 울고 있는 겁니까?
아니 갑자기 숙회부 씨가 은솔이 형한테 허리를 흔들어 제꼈어.
골반을
잠깐만.
뭘 싸시는 건가요?
<laughs> 아 다리가 아파. 다리가 아파. <laughs> 대장 뭐해? 대장 뭐해? 뭐해? 대장 뭐해? <laughs> 정신 차려.
도끼가 한 방이 맞아요?
후두부 쪽에 한번 팍 타면은 훅 가.
네.
그러면 어떻게 은솔 씨 이게 다른 사람한테 보는 것보다 본인이 한번 맞아봐야지 않겠어요?
아 그렇네. 본인이 맞는 게.
아픈 거 싫어해요?
아, 은솔 씨 보셨죠?
네.
저한테 사시는 게 좋다니까요.
그렇다고요?
아니요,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
아, 보셨죠, 은설씨. 바로 거래할 의향 생기셨죠 이제.
아, 그게 한 방이구나.
아니 회부씨 죄송한데 시원하셨어요? 어떻게 그러면 병원비 내고 가져가시든가 280에. 아니 저한테 30을 주시면 그러면 250에 당신이 판매할 수 있잖아. 로션아! 야 우리 로션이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스케보 이 개자식, 청룡파 이 개새끼들, 청룡파 이 개새끼들.
아, 스케브 몇 개 뺏어 먹었다고? 몇 개 먹었다고? 바로
이말정씨, 이말정씨, 무슨 일이야?
찔렸어.
로션님 이거 누가 이렇게 한 겁니까 이거?
아, 조성민. 조성민. 아, 뭐야. 아, 휴. 돈이 좋아. 돈 먹어야 돼, 돈. 아, 됐다. 오.
아, 예, 잘 나옵니다. 야.
인공호흡 완료 소생.
와, 이런 것도 해줘?
선희 씨가, 선희 씨가.
아이, 감사합니다.
야.
아로동씨.
자기 일어났어?
일어났습니다.
야, 로션아.
응?
나 좀 찔러줘봐.
<laughs> 진심이야?
조선이 어디 있지?
너무 약간 정 떨리는데 일로 와봐.
아, 좀만 더, 좀만 더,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 아루 누나 나 아파, 아루 누나.
얘들아, 누나다. 뽀뽀 받으려고 죽는 미친놈 있다. 얘다. 다음 얘기 궁금하냐?
누나.
박아라. 라이브 해준다.
누나, 빨리. 빨리 뽀뽀, 누나 빨리.
안녕하세요 환자분. 참 많이 다치셨군요.
누나.
죄송합니다.
누나.
난 아무한테나 뽀뽀 안 해.
민준.
아무래도 제 여자지 말이다.
스발라마. 야, 이 스발라마.
정민동씨.
야, 이 스발라마.
알아, 너 때문에 싸움 난 거야.
너무 재밌지.
누나, 사랑했다.
정민아, 낮에 연락해.
밤은 내가 양보하겠어.
알겠습니다.
근데 밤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우리 아루 누나 밤낮 바뀌었어.
아루 귀가마.
귀가마.
귀가마 귀가마.
남자들의 싸움.
남자들의 싸움이야. 저런 놈들이 알겠지. 무기 팔아서 너한테 뽀뽀 받으려고 지금 돈 엿다 쓰는 것 봐. 재수 없어.
맞아.
두목님 잘못 뽑았어.
혼자 차키 줘봐라.
예? 아니 그럼 저는
아 잠깐 열어봐. 이거 앞에 드라이브 하고 올 테니까.
다녀오십시오.
바로 타. 린존이 어딨나 린존이.
아유 대장 여자에 미쳐가지고. 아 돈. 어 아니네? 대장! 대장 어딨어? <laughs> 대장 괜찮아?
저 허리가 이상해.
어떡해.
<laughs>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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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행동씨 태어나자마자 올라가는 것 봐. 네, 행돌씨.
예.
네, 어떻게 저기 사람이 치웠는데 바로 노란불.
아, 나 지금 이거 못 참아.
<laughs> 행돌씨 나랑 좀 잘 맞는 듯?
하루야, 일하는 거 또 힘들지? 이거라도 받고 가.
대장 뭐 줬어?
이게 얼마지?
대장!
10만원, 10만원.
대장 우리도 여자 많아. 우리 여자 4명이나 있어.
하루야, 아무튼 또 이따 보자고.
대장 조금 이따 대화하자.
로션아.
대장 됐어, 말 걸지 마.
로션아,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잖아.
그치, 우린 가족후지. 근데 가족한테 그래도 돼?
더 일하러 갈게.
<laughs> 대장 그럼 온 김에 1,000만 원 받아가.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또. 로션아, 로션아 진짜 고생했다.
대장 그럼 있잖아, 나 차 사도 돼?
하나 우리 또 사야지.
남는 돈을 사도 돼?
어떤 거로 사게?
나 근데 옆에 사람 매달릴 수 있는 거 해서 8명 차 사고 싶어.
그거 얼만데? 8명 괜찮은데?
5천만 원은 안 되겠지?
5천만 원은 조금 빡셀 2,400?
2,400?
2,400이면 또 할만하지.
할만해?
모두가 쓴 차인데.
제가 모아보겠습니다.
아, <laughs> 신비 미쳤네. 죄송해요. 돈 벌어야 돼요. 돈이 최고야. 돈이 최고야. 차를 사야 돼. <laughs> 돈 많이 벌었다.
로션아, 일단 그 차 한번 생각해놔. 또 다 같이 벌어서 또 말하면 되니까.
알았어. 돈 벌게 계속.
여기 러닝크루 와가지고 잠깐 울다리 전화 집합.
대장 집합! 집합! 대장 차 있어? 차 있어. 대장 집합이래.
다른 데가 가져간대. 잠깐만. 우리 행동대장인데 그 우리 뚜벅이야 근데.
아니 행동대장이 뚜벅이면 어떡해. 대장 타!
오, 차가 있네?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가자.
누구 건지 모른다고?
대장 나 근데 운전면허증 없어.
아, 괜찮아. 오.
괜찮아 대장 나 믿어.
야 바퀴가 없는데?
대장 그래서 누가 버렸나봐. 대장 자꾸 나 삐뚤어져 이거 <laughs> 어떡해. 이거 타고 내려가도 될 것 같아. 그냥 버리자. 없는데 굴다리. <laughs> 대장 왔어. 대장 내려가! <laughs> 대장! 대장 내려줘.
죄송한데 하나만 요청해도 되겠습니까?
뭔가요?
네, 단체로 혹시 쓰러져 주실 수 있습니까?
<laughs>
얘들아 형이야. 형이 지금 뭐 하는 줄 아냐? 형이 두 갱단이 싸우길래 형이 참교육 둘 다 해줬다. 내 앞에서 싸우지 마라 얘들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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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지만 형은 말이다. 너희들의 편이다 얘들아. 사랑한다.
학생이 씨벌놈 새끼. 나 이제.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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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스쿠터 타자고? 그럴까? 북쪽 좀 놀러 갈까? 갔다 올까? 도도!
로션이!
나 왔어! 나 오늘 6시부터 4시 반까지 계속 돈만 벌었어.
맞아. 그죠? 약간 좀 무리했어?
힘들진 않아, 근데. 아니, 차가 없어서 너무 불편해서.
갈래?
근데 도도야, 내가 방금 그 저세계에 있는 고추를 먹었거든?
나 너가 울먹거리길래 뭔데 싶었나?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아, 그래서 걱정돼서 물어봤었지. 그런 거 같아서 말하려고.
그니까 나 걱정돼서. 아, 아이스크림은 있어?
우는 게 아니라. 아, 없어.
우유는?
없어.
잡은 게 뭐야?
<laughs> 나 없어.
물 좀 마시고 와.
걱정하지 마. 물 먹고 있어.
멋있다. 여기 되게 좋은데?
여기 되게 이쁘다, 자연.
보고 갈까?
너 낭만 있네? 난 낭만 그런 거 안 즐기는데.
그쪽보다 왜 가는 거야?
저기에 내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다고?
2일 동안 거기 박혀 있어서 슬슬 가져오려고.
아, 잠시만. 바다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오토바이 보러 가는 거였어?
어, 여긴데? 여기 2일 동안 박혀있던 내 차가 있어. 아니, 내 오토바이 왜 훔쳐가냐고. 그 훔쳐가면 안 되는 거를.
이미 이거를 했었어가지고.
어디서 꺼내야 되는 건데? 아! 생겼다!
생겼어?
어! 아니, 그 전에 탔던 사람이 여기다 소환했나봐. 미친. 나 서버 들어오고 처음으로 운전해봐. 너무 행복해. 나 차 산지 오래됐는데.
뭐야.
네, 형님 오셨습니까? 자리 대표했습니다.
<laughs> 아니, 신배야.
10분째 이러고 있었습니다. 10분째.
아, 10분째. 아, 잠깐만.
성민, 나는 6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거기 건설 거기만 있었어.
우리 애들 왜 이렇게 근성이 좋아?
<laughs>
그런 애들만 모아놨잖아, 니가.
네가 모았잖아.
내가 모은 게 아니야.
저 바로 아저씨로 갈게요.
너희가 있었어.
<laughs> 우리가 있었어.
너희가 계속 있어.
나는 심지어 너네랑 다른 길 가려고 열심히 해봤는데
<laughs> 나도 안 만나려고 해봤거든? 근데 결국 만나더라. 마지막 멤버 구했어?
마지막 멤버 내가 볼 땐 신배가 정백이네.
아니, 신배 자꾸 옆에서 누님누님거려. 너무 귀여워. 신배 뽑자.
그니까
신배 나이 몇 살인데?
신배 몰라, 안 물어봤어.
19살인데 누님이라 불려도 돼?
자, 일단은 오늘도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월요일 되기 전에 저희가 총 10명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많은 믿음을 또 보여줬고 자금으로 3천만 원을 또 신배가 보내줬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싹싹하고 우리 조직에 잘 어울릴 친구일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좀 함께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데요.
야, 좋아, 좋아.
좀 조직원분들은 어떻습니까?
깍듯합니다, 신배.
그러면 신배 앞으로. 그러면 신배도 우리 갱스턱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와!
어서 신배야. 너는 신임 조직원으로서 간부님들이랑 우리 두목님들 이렇게 그 학교 갈 일 있으면 너가 대신 좀 가고 그래라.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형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래, 한번 하거라.
안녕하십니까, 간신배 오직 인사 박습니다. 이거 대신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해산!
해산!
네, 고생하셨습니다.
에. 왕. 날까? 슈릉. 뿅. 성공.